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대한
칠월 십이일 금요일 어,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주가 이상에서 굉장히 시장과 이후에 시간 정도 시간 하방 경기를 보인다라고 하는
일단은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 우리 시장은 하락의 민감도가 높다. 그죠?
한 번만 보고
따라서 오늘 우리 시장 양대지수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 하락 출발 예상이고요.
종목 보겠습니다. 현재 종목하고 느낌은 사이즈가 많습니다.
어, 어제 악재가 바이오 쪽에서 하나 나왔는데 에이치엘비 어, 제약이라든가 뭐 이런 쪽이 하락폭이 좀 있을 거예요.
내려가면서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오늘은 시간이 분위기가 잡히는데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종목이 많은 자, 전체적으로 또 회사 개편, 키워드가 있으니까요.
어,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라든가 뭐 이런 쪽, 이런 쪽이 어제 하한가 들어갔는데 시간에 거래해서 어, 일단 뭐 에프디에이 그 저기 그 승인 관련해서 delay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이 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관해서 있고요. 여기에서 포인트입니다. 우선 하이닉스가 출발 대기하고 있는 종목 주가 상당히 강하고 엘지테크노 같은 경우 전고체 배터리 퀀텀스케이프에 다뤄왔었는데요. 이씨 스페셜티 케미칼을 비롯해서 전고체 배터리 위주 호가 강하게 나옵니다.
어, 코스닥 쪽이 오히려 더 많이 빠져야 되는데 의외로 영 점 육삼 마이너스다, 그죠?
안전주는 어떠냐? 반도체 쪽 별로 안 좋고요. 아무래도 엔비디아, 리비고, 뭐 하이닉스 현재 안 좋고 하다 보니까 반도체 소비성 강하고
코스피가 영 점 구삼이고요. 어, 두고 봐야 되겠네요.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에, 에, 제주은행 쪽하고 이렇게 뭐 지수가 하락을 하는 장에서는 value up 쪽이 좀 좋습니다.
그러면 이미 들어있는 종목 하나씩 좀 알려주세요. 일단 뭐 주간도 기사가 눈에 띄죠. 뭐 세 가지 분야로 정리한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지분 정리를 할 것인지, 뭐 기관들도 최근 들어서 좀 이런 재무구조가 나아지고 있다는 이런 기본적으로 해석되는 상황인지, 지금 그래서 주가도 하락하는 라고 있지만
Value up. 칠월 십이일 금요일이고 value up 쪽이 좋기 때문에 제주은행 선정을 해봤고요. 그리고 로봇 쪽, 어, 최저시급이 결정이 됐다, 그죠? 만원 돌파를 했습니다. 만 삼백 원.
이노빌리티에서
어, 만 삼백 원, 아, 만 삼십 원인데, 어, 요걸로 인해서 키오스크에 대한, 어, 선호도가 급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시장이 이제 말을 해주고 있죠. 최근 이노빌리티에게는 별로 안 좋은 그런 양상이고, 이런 좀 개편함으로써 결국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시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로보로보 쪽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로봇주들, 어, 서비스 로봇이, 그죠? 어, 티로보틱스, 로보스타라든가 이런 쪽은 좀 더 플러스 전환이죠.
뭐 그간에 이런 실적이 있었고 또 올라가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이사조직 구조의 개편, 뭐 특히나 차원에서 어, 이렇게 뭔가 시설이나 하나그룹까지 포함해서 어, 십 위권 내에 있는 종목들의 구조가 개편화 이런 부분들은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엔젤 로보틱스도 같이 보시고요. 그리고 그 미국에서 퀀텀스케이프라는, 아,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특히 외국인들의 비중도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고, 또 이노빌리티에서는 일단 말씀하신 신고가에 올랐다든지
씨아이에스, 한농, 화성 이런 쪽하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쪽이 급등하고요. 아모그린텍 요, 요쪽도 전고체인데, 자, 만약에 하-, 뭐 대장 쪽이 급등을 하게 되면 이런 쪽도 급등할 가능성이 마이너스권에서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주가 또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뭐 이런 주가가 또 어제 매수까지 동반하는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하이닉스의 얘기가 외국인 열전 대응 한번 주목해 보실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에서 아홉 시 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칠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어, 현대건설이 먼저 나오고 있고요.
먼저 지난번 씨피아이의 시장을 보겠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호재성 재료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증시는 또 어떤 움직임을 나타낼지 오늘부터 말씀 보실 건데, 어, 일단은 먼저 정리해보겠습니다.
어, 라이크 머티리얼즈 아니나 다를까 나오죠. 한농화성 쪽하고, 어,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 쪽하고, 요런 쪽 전고체 배터리 쪽이 먼저 온다, 그죠?
우리 증시 아침부터 중요한 예상이 조금 더 있네요. 씨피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씨피아이도 나옵니다. 조금 더 가지고 흐름 보셔야 되겠고, 이게 에스에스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성공하자 라고 말합니다.
한농화성. 아, 요거가 강세면 레이크 머티리얼즈 요것도 만만치 않은데, 아바코 요쪽도 전고체 배터리 쪽인데요.
하이닉스 오늘 글로벌 포럼 오늘 추가 진행을 진행될 예상입니다.
음.
이런 정도 있고요.
아까 그저 아모그린텍 쪽이 의외로 안 간다, 그죠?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장 출발하는 김준현 캐스터 알려주시죠.
요쪽도 한번 저기 확산될 것 같은데, 아모그린텍 요거는 단타로 오늘만 봅니다.
네, 현재 양시장 하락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만 구백팔십 원 정도 보죠.
오늘 증시에서도 환율세를 기록한 가운데 빅테크를 중심으로 나스닥 지수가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거는 마이너스니까.
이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다시 한번 하락세가 있습니다.
로봇주들이 올라온다, 그죠?
먼저 코스피 지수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엔젤
네, 지금 코스피 지수 시장에서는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의 내림세로 출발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로보틱스가 나오고 있고요. 어, 로보로보, 로보스타, 예, 키오스크는 한네트 쪽하고요.
고점으로는 이천팔백구십육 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푸른기술하고 뭐 이런 쪽.
그리고 코스닥 지수 역시나 오늘장 하락 출발하는 모습인데 낙폭은 삼십 약간 약보합권 내 가시권을 기록하고 있고요.
대한전선 나오고 두산밥캣 나온다, 그죠?
현재 팔백사십구 포인트 선 확인되고 있습니다.
두산밥캣.
선물시장의 경우에는 영 점 팔 퍼센트 거래소와 비슷한 분위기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는 사백 선 어제 터치가 있었는데 삼백구십칠 포인트 정도를 내려오는 분위기 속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두산밥캣, 어, 두산밥캣 뭐 스윙으로 볼까요?
네, 넘어가서 수급 같이 보겠습니다.
아니다.
네, 지금 거래소에서는 기관의 매수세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을 중심으로 사백삼십사억 원 정도 사자세를 집계되고 외국인은 삼백사십팔억 원 매도 있고요.
<laughs> 너무 급진적이네. 아, 진짜 엔젤 로보, 두산 로보 십이 퍼센트죠.
개인의 포지션 비중인데 현재는 육십억 원 매도 중이고요.
네, 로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 퍼센트, 이렌시스 쪽하고, 어, 인탑스 쪽도 로봇인데,
다시 한번 더 옮겨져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에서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오늘 이백구십이억 원 사자세를 집계되는 가운데 기관은 사십이억 원 정도 매도 우위고요. 개인 보시면 이백십구억 원 팔자세를 현재 기록합니다.
로보로보 쪽으로 봐야 되나? 이쪽, 이쪽 한번 단타로 한번 보죠.
그리고 이 선물시장 보시면 현재 구간 외국인의 매수세가 조금 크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아,
거의 삼천 계약 가까운 매수세 초반부터 나오고 있고 기관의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이 천 계약가량 매도세 그리고 개인은 이천육백육십 계약 팔자세를 기록합니다.
단타로 사팔구공 정도. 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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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버.
넘어가서 업종별 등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아무래도 지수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까 하는 섹터들이 조금 더 많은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매각 쪽이다, 그죠? 니틱스, 에스비비테크, 에스에너지.
현재 구간에서 가장 많이 밀리고 있는 섹터들 살펴보시면요.
에스에너지 한화솔루션 쪽이 이 점 이, 어, 수주받았다는 소식 나와 있죠.
지금은 전기인 종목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수혜 종목으로 조정을 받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종목들의 상승률에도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옵투스 제약은 마이너스, 삼천당제약 올라오고 있고요.
제조업종, 보험, 의료정비, 증권 순으로 밀리고 있고 밸류업 종목들도 하락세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넥슨게임즈, 넥슨게임즈 보이고 있고, 라파스 강세 나오고, 에브리바, 어제 에브리봇 이야기 드렸다, 그죠?
반면에 상승하는 섹터들 보시면 오늘장 섬유일곱 섹터가 치고 나갑니다. 에스엔에프 반도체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오늘 를 기록하고요. 섬유소재 증권 종목들 일 점 구 퍼센트 오름 강세입니다. 그 외에도 지금 건설업종이 일 점 삼 퍼센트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 급등이네요. 나 그나마
내부 종목들 가운데서 에이치티씨, 현대산업개발 같은 종목들 사이즈가 좀 묵직한 종목들 위주로도 강세 흐름이 현재 나타납니다.
씨아이에스 좀 올라오네. 그죠?
화학과 의약품, 기계테크 역시나 강보합권에서 진행됩니다.
아, 아모그린, 펩트론, 에스케이토닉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분위기 보겠습니다. 네, 지금 거래소에서는 약간의 혼조세 분위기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간밤에 엔비디아도 오 퍼센트대로 조정을 받았고 이렇게 기술주들이 하락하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낙폭이 좀 크게 눌러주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거의 삼 퍼센트가량의 하락세고요. 삼성전자도 일 점 구 퍼센트 내림세 출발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이차전지 종목들도 조금씩 하락세입니다. 현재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일 퍼센트 하락세, 어제 올랐던 포스코홀딩스도 일 퍼센트 내림세로 삼십팔만 칠천오백 원 기록하고요.
재미가 없네.
현대차와 기아는 그나마 낙폭이 제한적입니다. 현대차도 약보합권 수준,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있고 기아 역시나 강보합권으로 거래됩니다.
에이프릴 바이오, 두산밖에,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렇게 또 보시면 금융위원회 기대감 파스트와 펀치가 진학하는 종목들이 함께 올라옵니다.
오늘 장세가 그래서 확산은 좀 제한적이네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케이비금융 같은 밸류업 종목들도 오늘장 주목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